안녕하세요, 차주부입니다. 반가워요 여러분. 저 오늘은 개성이 좀 강한 그런 차를 갖고 왔습니다. 개성 강하신 분들은 이 차량에 거의 매니아 분들이 굉장히 많다고 그래요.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형의 미니 쿠퍼 컨트리맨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미니 하면은 그냥 뭐 귀엽고 앙증맞고 그리고 영국 차 빨리빨리 다니는 그런 느낌의 좀 작은 차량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요즘 시대에 반영한 그런 차량이 미니에서도 있더라고요. 보시게 되시면 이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살짝 눈도 조금 옆으로 찢어지고 안에 라이트 같은 경우에도 완전 동그랗게 딱 들어가 있었는데 네모로 바뀌었죠. 그리고 이 모델은 그냥 기본 모델이에요. 요 윗버전은 이제 하이 트림이라고 어, 한 사천오백만 원 정도의 이제 가격을 하고, 이 차량은 삼천구백에서 사천만 원 정도의 차량 가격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S 같은 경우에는 좀 잘 달리는 고출력의 차량이에요. 그리고 이제 시그니처 이제 미니의 로고가 이렇게 딱 박혀 있고요. 이제 보닛 부분이 굉장히 귀엽고 약간 동그랗게 이렇게 빠져 있지만, 이제 요게 이제 파워돔이라고 하는 건데, 요 부분에 그 좀 고성능 차량들은 요 안에 이제 엔진 룸을 좀 강하게 보이기 위해서 이렇게 튀어나오게끔 하고 있어서 굉장히 강력할 것 같다라는 그런 느낌을 이렇게 보여주게끔 디자인을 하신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요거 또 보닛을 또 열어보면 그 있잖아요. 보통 우리는 라-, 헤드라이트 부분을 거치지 않고 그냥 뚜껑만 열잖아요. 근데 얘는 여기서부터 다 보닛이 열려요. 그래서 이 부분도 딱 뚫려 있어요. 이따 한번 열어보면 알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유광 처리로 약간 쌍꺼풀 라인처럼 이렇게 <laughs> 쌓여져 있는 부분도 아주 귀여워요. 미니가 주는 그 귀여움이 있어. 제가 어렸을 때 이제 미니를 처음 출고했었을 때 저도 미니의 그 디자인에 반해갖고 제가 뽑았었거든요. 근데 그때는 조금 이제 우리나라에 들어온 지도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고 그래서 좀 문제가 많아서 제가 팔았는데, 다시 한번 미니를 좀 타고 싶다라는 그런 로망은 있어요. 왜 되게 귀엽잖아요. 차량의 이렇게 출력에 비해서 굉장히 잘 나가요. 그 대신 연비가 살짝 안 좋은 부분이 있어. 이제 옆에 보시게 되시면 이렇게 몰딩을 이제 플라스틱으로 다 이렇게 처리를 해놨어요. 그리고 이렇게 미니 포인트로 이렇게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제 이런 부분도 원래 그냥 다 원형으로 둥그렇게 그냥 뺐었는데 이렇게 다 한, 한 번씩 이렇게 엣지를 잡아줬어요. 이런 부분들이 조금 이제 페이스리프트 되면서 좀 바, 많이 바뀐 부분이에요. 그리고 또 미니 같은 경우에는 뭐 다른 차량도 마찬가지지만 이렇게 가시게 되시면 색, 그 색원표라고 하죠. 그거를 다 보여줘요. 그래서 무슨 뭐 검정 뚜껑에 흰색, 빨간 뚜껑에 하얀색, 올 초록, 뭐 올 파라, 이렇게 내가 어떤 뚜껑을 하고 어떤 밑에 본체를 색깔을 선택을 할 것인가에 대해서 다 선택할 수 있게끔 되어 있거든요. 이 차량은 이제 블루에 하얀 뚜껑으로 되어 있어요. 그런 또 재미가 있어요. 미니가 고르는 그런 재미가 있더라고요.
그 미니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에 처음 알려지게 된 게 그 엘리자베스 여왕 자기 정원에서 타고 다니는 거, 그 다음에 이탈리안 잡이라는 영화에서 막 되게 빠르게 달렸던 그 차량으로 굉장히 유명했잖아요. 그래서 어쨌든 그때부터 미니에 대한 그런 마니아들은 굉장히 좀 이렇게 많이 형성이 돼 있는 것 같더라고요. 자, 차 한번 뒤로 돌려보실게요. 이 상징성이라고 할 수 있는데 영국 차량이다 보니까 이 유니언 잭의 이 테일 램프에 이렇게 다 유니크하게 다 들어가 있어요. 이게 또 사람들이 이걸로 바꾸려고들 엄청 그런데요. 이거 사제로라도 이렇게 바꾸려고. 그리고 또 저는 약간 이 부분에서 좀 더 귀여웠던 게 다른 뭐 에스유브이 차량에도 이렇게 반영된 게 많지만 여기가 이렇게 딱 앞머리처럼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 게 너무 예쁜 거야. 되게 귀엽더라고요, 이 부분이. 그다음에 얘도 하나네요. 배기구가 하나긴 해요. 근데 이게 S로 가게 되면 두 개로 되어 있거든요. 트렁크는 요거는 이제 그냥 쿠퍼 모델이기 때문에 자동은 아닙니다. 생각보다 트렁크도 굉장히 넓죠. 차박이나 이렇게 뭐 피크닉을 즐기시는 분들은 이 차량으로도 한다고 해요. 솔직히 뭐 레이에서도 차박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그리고 얘도 충분히 나올 것 같습니다. 제가 한번 이걸 내려볼게요. 오이자! 얘는 어디서 내리는 거지? 어. 자, 이렇게 다 눕혀봤어요. 그리고 이것도 다 분리가 돼요. 지금 아 이거 눕히느라 너무 힘들었어. 이게 다 떨어지거든요. 이렇게 충분히 공간적인 부분에서는 나올 것 같지 않아요? 그쵸? 그래서 요 컨트리맨이 가격적인 부분에서도 굉장히 메리트가 좋고, 솔직히 디자인적 부분에서는 너무 거의 구십 이상 먹고 들어가는 그런 이미지이고, 그리고 생각보다 어? 컨트리맨이 너무 되게 넓네 하는 느낌을 받은 그런 <laughs> 적재량이에요, 이 부분이. 어, 그 생각보다 되게 넓네. 큰 에스유브이도 워낙 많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 충분한데 하는 정도의 느낌을 좀 받았습니다. 자, 이제 실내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아, 이게 에스유브이지만 낮아서 타기가 편하네요. 에스유브이 좀, 좀 높아갖고 좀 타기 불편한 차량도 되게 많잖아요. 보실게요, 이제. 봐봐요. 안에 들어오니까 더 원형의 그런 모티브들이 많잖아요. 이 핸들, <laughs> 아니 이 손잡이 이거 여는 거, 이것도 되게 귀여워. 약간 음료수 뚜껑 같이 생겼어요. 불도 되게 귀엽게 이렇게 초록 색깔로 들어오고, 스피커도 여기 앞에 다 돼 있어요. 그리고 창문도 동그랗게 떨어질 수도 있는데 약간 그래도 이런 식으로 사선으로 엣지를 줬어. 그 핸들 요 부분 요거 귀엽잖아요. 요거. 제가 탔던 모델은 여기에 계기판 같은 동그란 게 달려있어갖고 되게 미키마우스 같았는데 이 부분이 좀 바뀌었어요. 그리고 예전 것들은 이제 물리적 버튼을 누를 수 있게 되어 있는데 뭔가 툭툭 튀어나와 있는 부분들이 없이 되게 매끈하게 처리를 해줬고, 그다음에 에어컨 송풍구 같은 경우에도 동그라미 형태에서 둥근 네모라고 해야 되나? 이렇게 네모 형식으로 이것도 이렇게 변형이 되어 있습니다. 자, 시동을 한번 걸어볼게요. 요즘 뭐 버튼이라고 하는데 얘는 버튼이 아니라 이렇게 좀 약간 특이하게 생겼잖아요. 스타트 버튼이긴 하지만 이렇게 눌러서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렇게 동그란 이렇게 계기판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 부분은 이제 버튼식으로 누르는 거지만 이렇게 여기는 터치 형식으로 다 되어 있어요. 어, 미니가 많이 발전했네요. 이런 반영이 되어 있다니 참 신기하네. 엉따나 뭐 이런 부분들은 대부분 이쪽에 들어가 있지 않고 요 앞에 이렇게 다 센터 부분에 다 이렇게 모여 있어요. 여기 엉따도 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다 그래도 미니에도 있을 건 다 있답니다. 그리고 이런 거는 스포츠 모드, 그린 모드, 이제 에코 모드랑 연료 소비를 최적화한 세팅이고, 이제 여기는 스포츠 모드도 있나 봐요. 이제 균형 세팅, 그다음에 이렇게 스포츠 다이나믹, 좀 달릴 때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제 콘솔 박스도 이중으로 다 되어 있어요. 이 부분은 조금 깊게 자리를 잡고 있죠. 자, 그러면은 뒷부분도 좀 궁금하거든요. 앞자리는 굉장히 충분하게 다 이렇게 뭐 좁다라는 느낌 없이 탈 수 있는 그런 정도의 사이즈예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 개방감이 좀 좋은 이유가 썬루프가 이쪽에도 되어 있지만 뒷좌석에도 썬루프가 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 부분이 좀 넓게 잘 빠져 있어서 개방감이 훨씬 좋고 좀 시야도 좋고 넓게 보이는 그런 장점인 것 같아요. 뒷부분으로 한번 가보실게요. 자, 이렇게 또 뒷좌석으로 와도 뭐 전혀 좁은 느낌이 없네요. 아까 제가 운전석에 굉장히 넓게 자리를 잡고 있었잖아요. legroom도 그렇고 헤드룸도 그렇고 이 썬루프 때문에 시야가 좋아서 되게 좀 개방감이 아주 환해요. 그리고 윈도우도 이쪽 부분에 이렇게 잘린 부분 없이 네모나게 딱 자리를 잡고 있어서 답답한 부분 없고, 이 뒷부분에도 이렇게 창이 되어 있어서 이 부분까지 약간 개방감 있게 다 열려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전혀 좁다라는 느낌은 단 일도 못 받았어요. 물론 이제 여기에 세 사람이 타게 되면 좁을 수는 있겠죠. 하지만 여기에 충분히 성인 두 명 아니면 뭐 어린이 한 명도 끼어 탈 정도면은 충분히 세 사람 탈 수 있지만 넉넉하게는 그래도 두 사람이 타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발 넣는 부분도 되게 편하게 다 되어 있어요. 그 대신 약간 이제 차량 자체가 조금 작은 스타일의 차량이기 때문에 에어컨 공조기는 뒷자리에는 없는 것 같아요. 그렇지만 여기 앞부분에 넓게 되어 있어서 충분히 바람도 다 들어올 것 같습니다. 그리고 C타입에 여기 있던 게 이쪽에 두 개가 되어 있네요. 여기 앞에 하나 있으면 좋았을 거예요. 여기 두 개 돼 있고 제가 못 찾은 걸 수도 있어요. 컵홀더 같은 경우에는 이거는 없는 것 같아요. 왜냐면 이 부분이 좀 넓게 자리를 <laughs> 차지하고 있어가지고. 그럼 여기다 넣으면 되죠 뭐. 괜찮죠? 뒷자리도 넓게 잘 빠져 있어요. 오, 컨트리맨 괜찮네요, 가격 대비. 자, 제가 아까 얘기했잖아요. 이 열 때 다른 차들은 그냥 이 헤드라이트 빼고 헤드라이트가 솔직히 다칠까 봐도 이렇게 다 그냥 했는데 얘는 헤드라이트 부분까지 다 이렇게 열립니다. 이게 좀 특이하지 않아요? 나는 좀 이 부분이 되게 좀 특이했던 것 같아. 굳이 이 눈 부분까지 <laughs> 이렇게 눈이 딱 이렇게 있고, 그다음에 이게 아까 보시게 되시면 일 점 오 가솔린, 확실히 조금 이제 엔진룸이 되게 귀엽게 이렇게 자리를 잡고 있죠. 미니 차량에 맞게 이렇게 좀 귀엽게 트윈 파워 터보 엔진이 이렇게 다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게 몇 마력이에요?
마력이요? 그 마력? 글쎄요. 백, 백 마력이 되나? <laughs> 나 잘 모르겠어, 그 부분은. 잘 나갈 거예요, 그래도. 미니 잘 나가더라고요. 자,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형의 컨트리맨을 한번 이렇게 알아봤어요. 일단 미니라면 이렇게 또 열광하시는 마니아 분들이 계시다는 거를 확실히 알 수 있었던 그런 디자인을 좀 엿보이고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너무 귀엽고 왠지 소유하고 싶은 그런 느낌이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아, 저도 한 번쯤 진짜 오리지널 미니 쿠퍼를 한번 또 타보고 싶은 그런 또 욕망이 좀 생겼어요. 다음에는 또 어떤 차량이 또 기다리고 있을지 궁금해집니다. 감사합니다.